모두와 친하게 지내려고 하지 않는다. 인간관계에 능숙한 사람들이 실제로 친하게 지내는 사람은 많지 않다. 그들은 인간관계에 쓸 수 있는 에너지가 한정돼 있다는 걸 알고 소중한 사람에게 더 많은 관심과 에너지를 쏟는다. 긍정적이고 행복한 기운을 발산한다. 행복해하는 사람을 사귀게 되면 나의 행복도도 십오 퍼센트 올라간다고 한다. 인간관계에 능숙한 사람들은 언제나 긍정적이고 낙천적이기 때문에 그 기운이 상대에게도 그대로 전달된다. 아무 일 없어도 가끔씩 연락을 한다. 자신이 필요할 때만 상대를 찾으면 상대도 내가 필요해질 때만 찾게 된다. 인간관계에 능숙한 사람들은 특별한 일이 없어도 가끔씩 안부를 묻는다. 늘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높인다. 인간관계에 능숙한 사람들은 늘 상대를 높이고 존중해준다. 나이나 성별이나 지위와 관계없이 사람들은 누구나 대접받고 싶어 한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. 열등감과 피해의식이 없다. 인간관계에 능숙한 사람들은 자신보다 잘난 사람에 대해서도 열등감이 없다. 잘나고 못난 것은 상대적이며 서로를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는 것이 관계의 핵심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. 상대가 더 많이 이야기하도록 배려한다. 하버드대 연구팀에 따르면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될 경우 돈을 쓸 때만큼이나 큰 쾌감을 느낀다고 한다. 인간관계에 능숙한 사람들은 상대가 자신에 대한 이야기로 더 즐거울 수 있도록 배려한다. 대화 상대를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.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졌더라도 비교하는 것은 결국 관계를 갉아먹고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최악의 습관이다. 인간관계에 능숙한 사람들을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공감합니다.